꽃 잘렸어요. 괜찮아. 하트 오리는 거니까.
우와, 우리 친구들을 위해 깜짝 선물을 들고
<laughs> 어떻게 오려야 쉽지, 쉽게 오릴까?
누굴까?
그쪽으로, 이쪽으로 오릴까? 이쪽으로 오릴까?
친구들, 전도사님이에요. 깜짝 놀랐죠?
이쪽으로? 그럼 이렇게 잡아야겠네.
오늘은 무슨 이야기?
자, 이거 잡고, 이거 종이 이렇게 잡고.
아! 이건 엄마가 덮어주는 이불 같아요.
아니, 아니, 아니.
뜨끈한 느낌이 나죠? 이건 엄마가 우리를 안아줄 때 가장 많이 느껴져요.
여기 종이를 잡고, 응, 여기를 오, 손을 끼워서 넣어서,
엄마가 우리 친구들을 안아주면 기분이 좋아지고 편해지죠? 이게 뭘까?
끼워서 넣어서,
이게 뭘까? 맞아요.
넣어봐.
이건 바로 사랑이에요. 우리 마음을 따뜻하고 포근하게 해주는 게 사랑이에요. 친구들, 이런 사랑을 우리에게 주신 분이 계세요. 누군지 알죠?
요렇게, 요렇게 자르면 돼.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에요.
요렇게. 여기서 이렇게 칼질 이렇게 하는 거야.
엄마에게도, 아빠에게도, 그리고 멋진 우리 친구들에게도 사랑을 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해봐, 하울이. 응.
자, 이제 전도사님하고 말씀 생각하면서 같이 찬양하도록 해요.
그지, 그지, 그지. 그지, 그지. 잘하네. 여기로 가야지, 하울아. 이렇게. 여기로 가야지. 여기서 잘라. 힘들어? <laughs> 자, 여기서, 여기, 여기 또 잘라보자. 음, 엄마 이거 나비 이따 잘라줄게. 아니, 꽃. 자, 여기, 여기 잘라보자. 시작. 음, 여기 이렇게 잘라야지. 얼른 하울아. 하울아, 왜 그렇게 잡았어? 그게 뭐야? <laughs> 뭐야, 기랑이. 엄지부터. 아니, 왜 그렇게 잡아? 엄지 넣고 여기다. 엄지부터 넣고. 엄지 어딨어, 엄지. 엄지 여거.
음, 어,
아, 이거 봐. 손 여기 넣고, 두 개 넣고. 그지? 그지? 그거 왜 잘라? 이거 해야지, 하울아. 그거 연습할 거야? 연습해봐.
어,
돼?
어, 네,
돼? 응. 엄마가 일자로 하라 그랬지? 옆으로 가위가 누우면 안 잘려요. 그치?
음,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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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야,
힘들어?
고,
잡고, 하울아. 잡고 일자로 잘라야지. 그지? 이게 지금 가위가 누웠잖아, 하울아. 이렇게 반듯이. 이거 이제 하트 잘라봐봐, 하울아. 연습 많이 했으니까. 하트. 종이가 작아서 잘 안 잘라지나 봐. 하울이 손에서. 얼른 잘라보세요.
하트, 하트, 응.
사탕 같아?